거래량은 주가 움직임의 원동력이며 시장의 에너지를 나타냅니다. 또한 눈속임이 어려워 신뢰할 수 있는 지표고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도를 반영한 지표가 거래량인데요. 캔들의 패턴 중 거래량을 분석하여 매매하는 기법이 있습니다. 바로 고가놀이 패턴인데요. 여러분들은 고가놀이 패턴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고가놀이 패턴은 단순하지만 강력한 기법이 될 수 있고 그만큼 패턴을 이해하면 한 번 상승이 나올 때 단순히 삼에서 오 퍼센트 상승이 아닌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식 초보자분들이나 직장인분들도 고가놀이 패턴을 이용하여 매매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지금부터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고가놀이 패턴은 주로 기준봉 이후에 나타나는 차트 패턴인데요. 이 패턴의 핵심은 이렇게 장대양봉이 출현하는데 거래량을 동반한 큰 양봉이 먼저 나타납니다. 그리고 장대양봉 이후에 최소 삼 일에서 오 일 이상 짧은 단봉들이 장대양봉 위에서 형성되는데요. 그리고 패턴을 보면 주가의 일봉 차트 흐름이 기준봉의 종가를 깨지 않고 기간 조정을 받습니다. 또한 거래량도 현저히 줄어들었죠. 보통 주가가 급등이 나오면 과도한 상승으로 인한 조정을 받거나 만약 과매도로 인해서 반등했던 주가라면 다시 조정을 받는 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준봉의 종가를 깨지 않고 기간 조정을 받는 패턴은 추후 상승 지속성이 높은 종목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이 패턴을 활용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기준봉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장대 양봉은 거래량을 동반해야 하며 이후 단봉들이 출현했을 때는 거래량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고가놀이 패턴을 이용해서 매수 포인트를 잡아주는 매매법과 검색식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이 영상 집중하셔서 본인만의 스킬로 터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종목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한미반도체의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하게 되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때부터는 이 종목을 관심 종목에 넣어주시고 최소 삼 일에서 오 일 정도의 차트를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기준봉을 이탈하지 않는 패턴이 발생됐고 거래량이 감소된 걸 확인했다면 기준봉의 종가에 선을 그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 구간이 되겠죠. 그리고 기준봉의 종가 부근까지 주가가 내려온다면 종가 부근에서 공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후에 차트를 보시면 기준봉의 종가 부근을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한미반도체 경우에도 큰 상승이 나왔는데요. 자, 한 종목으로는 이해가 잘 안 되실 테니 다른 종목도 볼 텐데요. 핑거라는 종목의 차트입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하게 되면서 급등이 나왔죠. 자, 그러면 관심 종목에 이 종목을 추가해 주시고 이날부터 삼 일에서 오 일 정도를 더 지켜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준봉을 이탈하지 않는 패턴이 발생됐고 거래량이 감소된 걸 확인했다면 기준봉의 종가에 선을 그어줍니다.
자, 그리고 기준봉의 종가 부근까지 주가가 내려온다면 이 기준봉의 종가 부근에서 공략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후에 차트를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주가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리고 현재 핑거의 시간의 단일가를 보시면 이렇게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초보자분들도 따라할 수 있을 정도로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 종목을 더 봐볼까요? 와이투솔루션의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게 캔들이 작아 보이지만 십삼 퍼센트나 되는 상승입니다. 뭐 어찌됐건 관심 종목에 이 종목을 추가해 주시고 이날부터 삼 일에서 오 일 정도를 더 지켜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준봉을 이탈하지 않는 패턴이 발생됐고 거래량이 감소된 걸 확인했다면 기준봉의 종가에 이렇게 선을 그어줍니다. 그리고 기준봉의 종가 부근까지 주가가 내려온다면 이 기준봉의 종가 부근에서 공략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후에 차트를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주가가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와이투솔루션은 엄청난 상승이 나왔네요. 이제 매매 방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만약 이해가 되지 않으셨다면 영상을 처음으로 돌리셔서 이해가 되실 때까지 반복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고가놀이 패턴은 수익을 못 보더라도 정해놓은 자리에서 이탈하게 되면 바로 손절을 짧게 할 수 있으니까 단타 매매보다 안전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종목을 찾아주는 조건 검색식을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최근 들어 단타 매매의 매력에 빠져 단타 매매를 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만큼 주식 투자에 관심이 높아졌음을 피부로 느끼고 있는데요. 단타 매매의 핵심은 바로 상승하는 자리에서 베팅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상승하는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으셔서 단타 계좌로 영상을 촬영해봤는데요. 그럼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검색기에 종목이 포착됐고요. 포착이 되자마자 바로 이렇게 비중이 이십 퍼센트씩 진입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상승하는 자리란 거래량이 터지면서 중요 저항 라인을 뚫는 자리인데요. 그런데 개인 투자자분들의 가장 큰 문제는 이렇게 중요한 라인을 돌파하자마자 종목을 발견하지 못하고 이미 크게 상승한 이후에 종목을 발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포착한 투자자와 늦게 포착한 투자자는 적어도 일에서 삼 퍼센트 이상 수익률 차이가 나게 되는 거고요. 단타 매매는 짧으면 몇 초에서 길면 몇 분 안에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을 만큼 최고의 워라밸을 누릴 수 있는 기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완성시킨 핵심 단타 검색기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이 검색기를 만드는 게 정말 어려웠습니다. 가끔씩은 이상한 자리에서 나오는 종목들도 있었는데 시행착오 끝에 결국 이 검색기를 완성했고요. 이 검색기는 실시간으로 종목이 포착됐을 때 거래량이 크게 증가하고 있다면 바로 매매해도 좋은 자리에서 나오는 겁니다. 보시듯이 이 구간이 정말 중요한 라인이고요. 이 구간을 돌파하는 즉시 검색기에 종목이 포착된 거죠.
그러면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돌파가 나왔으니 여기에 선 하나만 설정해 놓고 간편하게 매매해 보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제 검색기 공유 받으셔서 하루에 한 종목씩이라도 수익을 내보셨으면 좋겠고요. 검색기 공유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게 채널 구독자분들께만 공유해 드리는 만큼 채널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화면에 번호 하나를 오픈해 드렸는데요. 공일공 오칠삼오 삼사오일 이 번호로 단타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검색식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검색식 공유 받으셔서 본인만의 원칙을 잘 지키면서 매매한다면 단타 실력이 크게 증가할 것이라 생각이 들고요. 검색기가 시중에 많이 풀리게 되면 이 검색기의 가치가 없어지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 공유해드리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은 공일공 오칠삼오 삼사오일 이 번호로 단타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을 하셔서 제 구독자분이라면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은 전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종목을 검색하는 방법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종목 검색은 왼쪽 위에 있는 화면 검색란에 공일오공을 검색하면 조건 검색창이 나오는데요. 자, 여기서 왼쪽 조건식을 눌러서 시가총액이라고 검색을 하고 아래에 있는 시가총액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에 이런 조건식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현재가 기준 두 번째 동그라미에 체크, 그리고 앞에는 오공 십억 원 이상, 그리고 뒤에는 오천십억 원 이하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 추가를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다시 왼쪽 조건식을 눌러서 신고가라고 검색하고 아래에 있는 신고가를 눌러줍니다. 자, 다시 오른쪽으로 돌아와서 일주기 영봉전 기준, 그리고 여기는 사십 봉 중 신고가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 추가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다시 신고 거래량이라고 검색하고 아래에 있는 신고 거래량을 눌러줍니다. 다시 오른쪽으로 돌아와서 일주기 영봉전 기준, 그리고 여기는 사십 봉 중 신고 거래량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 추가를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다시 왼쪽 조건식을 눌러서 거래량 비율이라고 검색을 하고 여기에 있는 이 거래량 비율 N봉을 클릭, 그리고 다시 아래에 있는 거래량 비율 N봉을 한 번 더 눌러줍니다. 다시 오른쪽으로 돌아와서 일주기 이 봉 전 거래량 대비 일 봉 전 거래량 비율이 오백 퍼센트 이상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 추가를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조건식이라고 나와 있는 곳에 C와 D가 있는데요. C와 D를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오른쪽에 있는 괄호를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and를 오알로 바꿔주세요.
자, 그리고 다시 왼쪽 조건식을 눌러서 캔들 연속 발생이라고 검색을 하고 아래에 있는 캔들 연속 발생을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돌아와서 일주기 영봉전 기준 그리고 일봉 연속 양봉 발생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 추가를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다시 왼쪽 조건식을 눌러서 거래대금이라고 검색하고 여기에 있는 거래대금을 클릭, 그리고 다시 아래에 있는 거래대금을 한 번 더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다시 오른쪽으로 돌아와서 일주기 거래대금이 앞에는 숫자로 만, 그리고 뒤에는 구구로 도배를 해줍니다. 그리고 추가를 눌러줍니다. 자, 마지막으로 위에 있는 대상 변경을 눌러서 제가 설정한 대로 똑같이 체크를 해주겠습니다. 관리 종목, 투자 경고, 우선주, 거래정지, 환기 종목, 정리매매, 불성실 공시기업, 대주가능 종목, 이티에프, 스팩, 이티엔, 초저유동성 종목 이렇게 체크를 해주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중간에 있는 검색 버튼을 누르면 설정이 모두 완료가 된 건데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오랫동안 기다리던 제 핵심 매매 기법이 담긴 전자책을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구독자님들께 무료 나눔해드리고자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제 채널 구독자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기 때문에 다들 무료로 이렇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자책 내용을 짧게 좀 보여드리면요. 이 전자책 하나에 수년간 경험해온 단타매매부터 수익매매까지 핵심 기법들이 다 담겨 있고요. 그리고 방송에서는 자세히 설명드리지 못했던 매매 기법 또한 심도 있게 다뤘으니까요. 꼭 무료로 받아가셔서 한번 읽어보시면 크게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돌파매매 기법뿐만이 아니고요. 호가창 보는 법과 단타매매에 대한 자세한 설명, 그리고 거래량과 캔들의 형태로 특정해서 매수하는 매매법 또한 전자책 내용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알고는 있지만 제대로 활용할 줄 모르는 볼린저 밴드를 활용한 매매법과 보조지표 매매기법 또한 자세히 쓰여 있기 때문에 확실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실 가장 중요한 게 이 조건 검색식일 것 같은데요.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웬만하면 영상에서 조건 검색식을 알려드려도 영상에 이렇게 많은 조건식을 담아두진 않습니다. 그 이유는 구독자분들께서 영상 보고 스스로 공부하시길 원해서인데요. 그런데 전자책에서는 상황에 알맞게 사용할 수 있는 검색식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매매 검색식뿐만이 아니고 단타 검색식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아홉 시에 사용할 수 있는 장전 동시호가 검색식, 그리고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수급이 가장 많이 몰리는 시간대에 사용하는 시초가 단타 검색식, 그리고 다음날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이 포착되는 종가매매 검색식 등 상황에 알맞게 사용하는 검색식이 전자책 하나에 다 담겨져 있고요. 지금은 가려져 있지만 받아보실 자료에선 가려져 있지 않은 원본이 나가는 거니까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전자책을 무료로 받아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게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해 드리는 만큼 채널 구독자를 간단하게 인증해 주시면 되는데요. 우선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쯤은 꾹 눌러주시고, 그리고 아래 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번호를 하나 오픈해 드렸습니다. 자, 공일공 오칠삼오 삼사오일 이 번호로 구독자라고 딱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구독자 인증 이후에 순차적으로 전자책 발송이 될 텐데요. 이미 구독하신 분들이건 아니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구독 누른 분들이건 상관없이 구독하셨으면 지금 바로 영상 멈추시고 공일공 오칠삼오 삼사오일 이 번호로 구독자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순차적으로 한 분 한 분 발송해드릴 예정이고, 이 전자책은 시중에서 따로 판매할 계획이 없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본 구독자님들만 무료로 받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전자책 받으셔서 기법들 잘 숙지하고 그대로만 따라하셔도 주식으로 수익 내는 게 한결 편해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차피 돈 받는 거 없이 무료 나눔해드리는 거니까요. 제 마음 바뀌기 전에 문자라도 한 통 남겨놓는 게 이득이겠죠. 자, 그래서 지금 바로 공일공 오칠삼오 삼사오일 이 번호로 구독자라고 세 글자 문자 전송을 하셔가지고요. 제 구독자분이라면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은 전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